예레미야 49장 1절부터 22절 말씀 가지고 오늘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 두 주간 나눈 말씀은 모압의 멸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모압은 우상을 섬기고 보물을 의지했기 때문이고 자신들을 하나님보다 높였기 때문에 심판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처럼 모압을 심판하시면서도 통곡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히 멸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결한 믿음을 가진 공동체를 기대하시며 다시 회복시켜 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말씀은 유다와 이웃 나라들인 암몬과 에돔의 심판에 관한 내용입니다. 암몬은 이집트와 모압과 마찬가지로 회복시켜 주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에돔에는 회복시킨다는 말씀이 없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완전히 태워버린다고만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에돔 같은 책망을 받지 않고 잘했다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1절부터 6절에서는 교만한 암몬은 멸망시키지만 그래도 남은 자는 돌아오게 하신다는 내용입니다. 모압에 대한 심판이 끝나고 암몬에 대한 심판이 시작됩니다. 암몬은 요단강 동편의 얍복강가에 살던 민족입니다. 출애굽 때부터 이스라엘에게 적대적이었습니다. 사사기 11장 4절에서 33절에 보면 입다가 이스라엘에 쳐들어온 암몬 족속을 물리쳤다고 했습니다. 사무엘하 10장에 보면 암몬의 왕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에게 모욕을 준 뒤 다윗의 보복이 두려워 시리아 군대를 고용했지만 다윗의 군대에게 패배했다 하는 내용도 나옵니다. 이렇게 암몬은 아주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기원전 733년 아시리아의 디글랏 빌레셀이 요단 동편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주시켰기 때문에 암몬 족속들은 갓지파의 땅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암몬은 바빌로니아에게 반역을 꾀했고 유다 총독 그달리아와의 암살과 연루되어서 느부갓네살의 보복을 받습니다. 이 말씀은 유다와 암몬이 멸망하기 전에 주어진 말씀입니다. 1절은 아시리아가 요단강 동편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주시켜서 갓지파의 땅이 비게 되었을 때 암몬 사람들이 차지하고 살던 그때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상속자도 없이 죽은 경우가 아니면 다른 민족이 그 땅을 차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몰렉신이 갓을 차지하고 몰렉의 백성들이 갓의 성읍에서 자리 잡고 사느냐고 한 것입니다. 몰렉을 밀곰이라고도 하는데요, 암몬의 신입니다. 암몬 사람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그 땅을 차지한 것처럼 교만해져 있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벌하셨기 때문에 그 빈자리를 차지한 것뿐입니다. 2절에 나오는 랍바는 암몬의 수도입니다. 오늘날 요르단의 암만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랍바가 멸망하고 폐허더미가 되고 그에 딸린 성읍들이 불탄다고 했습니다. 그에 딸린 성읍이란 암몬의 그 수도 말고 다른 주변 도시들을 말합니다. 바빌로니아의 침공으로 암몬의 도시들은 다 파괴되고 이스라엘은 나중에 그 땅을 돌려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아이성은 이스라엘의 도시 이름이 아니라 다른 도시입니다. 헤스본은 암몬의 국경지대에 있는 도시입니다. 언제 국경지대로 도망갑니까? 암몬이 멸망하게 됐으니까 그때 국경지대까지 도망가는 겁니다. 이는 큰 일이 났다고 사람들을 부르짖는 것입니다. 울부짖는다는 말이요. 그 다음에 함께 모여서 굵은 베옷을 몸에 걸치고 애곡하라고 했습니다. 암몬의 도시들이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에 떨며 날뛰는 암몬 사람들의 모습을 사로잡힌 양들이 우리 안에서 이리저리 날뛰는 모습에 비유를 했습니다. 몰렉이 끌려가고 제사장들과 고관들도 다 끌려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4절에서 방종한 딸이란 뒤로 미끄러져 내려가는 딸이라는 뜻입니다. 악한 길에서 빠져나와 조금 올라오다가 다시 뒤로 미끄러져서 멸망의 길로 다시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왜 그렇게 말하냐면요, 비옥한 골짜기를 자랑하는데 그 골짜기의 비옥한 땅들이 다 미끄러져서 떠내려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재물을 의지하며 자신의 강한 힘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멸망으로 미끄러져 떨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멸망으로 떨어집니까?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무서운 적들을 암몬에다가 데려놓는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암몬의 사방을 둘러쌀 것이고 암몬의 군대들은, 백성들은 다 쫓겨나고 아무도 도망하는 남자들을 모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남자들을 모아야 군대가 되고 대적과 싸울 수 있는데 남자들은 두려워서 다 도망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말씀은 6절에 암몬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모압과 마찬가지로 다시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만한 암몬 사람들의 남은 자를 돌아오게 하는 것은 이제 유다 사람들에게 사명을 맡겨서 회복시키게 하려는 것입니다. 유다를 남은 자들을 회복시키며 유다의 남은 자들을 통해서 암몬도 회복시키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유다는 자신들이 먼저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모압과 암몬까지도 변화시켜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7절부터 22절은 그러나 에돔에 대한 심판이 나오는데요. 에돔은 회복시킨다는 말이 없고 끝까지 벌하신다는 내용만 있습니다. 7절에 데만은 에돔의 도시입니다. 데만 주변에는 첫째 지혜가 머물러 있지 않냐는 것이고요. 둘째는 자신들에게 머물러 있는 그 지혜로 다른 사람에게 조언해 주는 것이 좋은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생각이 다 사라져버리지 않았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왜 좋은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없습니까? 지혜가 다 썩어버렸기 때문이지 않느냐는 겁니다. 8절의 드단은요, 북서쪽 아라비아에 위치해 있습니다. 국경 끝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도망가기 좋은 위치에 있는데요. 에돔이 완전히 망해서 국경 끝까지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거기서는 더 도망갈 것이 없기 때문에 국경 너머 사막 지역으로 도망하라는 겁니다. 도망을 하다가 방향을 돌려서 깊은 은신처에 들어가 살라는 겁니다. 에서가 누구냐면요, 에돔의 조상이기 때문에 에돔을 벌하는 것을 에서를 벌한다라고 그렇게 말한 겁니다. 9절에 보면 포도서리 하는 사람들도 다 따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번역이 참 잘못된 번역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말에서 서리라고 하는 것은 농작물을 완전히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재미로 일부 조금 가져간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은 그런 뜻이 아니라 남이 농사 지은 것을 밤사이 와서 싹 쓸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런 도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서리가 아닙니다. 요즘에 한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대요. 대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그곳에 요즘에는 살지 않죠. 그러면 가을이 되면 벼농사 할 때가 되면 아예 combine harvester를 갖고 와서 그냥 논에 있는 벼를 다 밀어가지고 탈곡까지 해서 가져간대요. 그런 도둑들이 가끔 있답니다. 바로 그런 뜻입니다. 포도를 몰래 와서 싹 쓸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래도 조금 안 좋은 포도나 이런 것은 조금은 남겨놓지 않느냐, 이런 뜻입니다.
또 밤에 들어오는 도둑들도 다 가져가지 않고 마음에 드는 것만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10절과 비교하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서를 샅샅이 뒤진다고 했는데요. 원어는 그런 뜻이 아니라 완전히 다 벗겨버리신다는 뜻입니다. 새번역은 숨은 곳을 들추어내겠다고 했는데 원어는 비밀스러운 곳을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그럼 무슨 뜻입니까? 남자를 벌거벗겨서 그 부끄러운 곳까지 다 드러낸다는 그림입니다. 이게 누굽니까? 에서는 에서의 자손인 에돔 사람들을 뜻하는데 남자들을 단체로 완전히 벌거벗겨서 부끄러운 것을 다 드러내는 것은 딱 한 경우밖에 없습니다. 적에게 패해서 포로로 잡혀 있을 때뿐입니다. 바로 그 뜻입니다. 적에게 다 포로로 잡혀서 모두가 남자들은 벌거벗겨지고 부끄러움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에돔 사람들을 적들에게 포로로 넘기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벌거벗겨진 자신을 숨길 수 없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는 자손들은 다 멸망하고 그 다음에는 형제들이 멸망하고 이웃까지 멸망한다고 했습니다. 잘 보세요. 먼저 자신이 벌거벗겨진 것은 자신이 멸망한 것입니다. 그 다음엔 누굽니까? 가장 가까운 게 자손들이고 그 다음에는 형제들이고 그 다음에는 이웃들입니다. 그 자신에서부터 가까운 사람끼리 점점 점점 멀리 모두 다 완전히 멸망시킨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신이 멸망하고 자손이 멸망하고 형제들이 멸망하고 이웃도 멸망하면 모든 사람의 그런 사람이 다 멸망하면 아무도 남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11절은 그러나 에돔의 고아와 과부는 남겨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은 살려두신다는 겁니다. 과부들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게 두라고 하십니다. 아무도 의지할 데가 없는 불쌍한 고아와 과부들은 하나님께서 멸하지 않고 남겨두신다는 겁니다. 12절은 왜냐하면 그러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으로 나 주가 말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도록 판결된 사람들은 모두 분명히, 아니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도록 판결을 받지 않은 사람들도 모두 분명히 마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에돔 너희들은 완전히 무죄방면될 수 있느냐는 겁니다. 너희들은 절대로 무죄방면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의 잔을 마시도록 판결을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사약을 받도록 명령을 받은 자는 절대로 그 사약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만약 끝까지 마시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이겠죠. 아무도 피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진노의 자는 아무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13절은 원어에서 왜냐하면이라는 말로 시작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두고 맹세한다는 겁니다. 보스라는 에돔의 수도입니다. 보스라가 폐허가 된다는 말은 다 무너지고 사람들이 살지 않고 맹수들만 사는 공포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공포의 대상이지만 그 다음에는 뭐가 됩니까? 놀라움과 조소와 저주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도시들이 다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14절은 주님께서 세계 만민에게 특사를 파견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계 만민에게 내리신 명령은 가서 에돔을 치라는 것입니다. 에돔을 상대로 싸우라는 겁니다. 에돔을 가장 하찮은 자로 만들어서 멸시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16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맹수처럼 바위 틈에 숨어 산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독수리처럼 산꼭대기 산다고 해도 무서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그림입니까? 맹수는 땅속 깊은 곳에 굴을 파고 들어갑니다. 독수리는 가장 높은 절벽에 집을 짓습니다. 땅속 깊은 곳으로 도망가든 산 절벽 꼭대기로 올라가든 아무 소용없이 다 멸망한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땅속 굴에 있는 것과 높은 산 꼭대기에 있는 절벽에 있는 것만 멸망시킨다는 게 아니라 모조리 다 어디로 가든지 다 멸망시킨다는 겁니다. 17절은 그렇게 깊고 높은 곳에 숨은 자들까지 다 멸망시키는 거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놀라며 비웃는다고 했습니다. 18절은 한 걸음 더 나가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이 멸망할 때처럼 완전히 불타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겁니다. 멸망시키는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불에 태우는 것입니다. 다 죽이고 부수고 한 다음에 마지막에 포로로 잡아가고 한 다음에 마지막은 불 지르는 겁니다. 이것은 완전히 망했다는 뜻입니다. 19절은 에돔을 심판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깊은 숲속에서 뛰어나온 사자에 비유합니다. 갑자기 튀어나온 사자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사자가 멀리서 온다 하면 도망가거나 피할 수 있겠지만 갑자기 숲속에서 튀어나온 사자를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갑자기 나타난 사자에 비유되고 에돔은 양으로 비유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몰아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도자를 세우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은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소집할 사람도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누가 여호와와 맞설 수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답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이제 20절은 에돔을 두고 하나님께서 세운 계획과 데만 주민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을 들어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양떼 가운데 어린 것까지 끌려갈 것이니 에돔은 황무지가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보통 포로로 잡아갈 때는 어린아이들을 잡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에서는 어린아이까지 다 끌려가고 아무도 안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목장이 다 황무지가 된다고 했습니다. 21절은 에돔이 쓰러지는 소리가 땅을 흔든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홍해까지 들린다고 했습니다. 에돔에서 홍해까지는 아주 먼 곳입니다. 이제 다 쓰러지고 멸망해서 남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22절은요, 48장 40, 41절과 똑같습니다. 적이 독수리처럼 날아와서 보스라 위에 두 날개를 펼친다는 겁니다. 독수리가 앉을 때는, 쉴 때는 어떻게 한다겠습니까? 날개를 접는다고 했죠. 근데 펴고 앉을 때는 뭐 하는 겁니까? 먹이를 잡은 것을 짚고 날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날의 에돔의 용사들은 마음이 해산하는 여인과 같이 공포에 사로잡힌다고 했습니다. 에돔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의 형의 자손입니다. 헤롯 왕도 에돔 사람이고요. 에돔 사람은 유다 사람들과 가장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산지의 요새와 약간의 경작지를 가지고 안전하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은 완전히 멸망하고 아무것도 없이 사라져버렸다는 것입니다. 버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암몬의 죄는 무엇입니까? 재물과 자신의 강한 힘을 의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한 심판은 남자들이 도망가서 모을 수 없게 한 것이지 다 멸한 것이 아닙니다. 암몬은 이집트와 모압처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따라서 재물과 강한 힘을 의지한 자들은 나중에라도 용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암몬과는 달리 에돔에는 미래에 회복시킨다는 약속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소돔과 고모라를 불태운 것처럼 그렇게 에돔을 완전히 태워버린다고 하셨습니다. 또 사자처럼 나타나서 양떼들을 공격하신다고 했습니다. 완전히 멸하신다는 뜻입니다. 이 의미가 뭘까요? 신구약 중간기에 에돔은 완전히 쫓겨나고 유다 남쪽 지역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 기원전 125년에 존 힐카누스라는 그 하스모니안 왕조의 지도자가 그들을 완전히 정복하고 유대교를 강제로 받아들이게 해서 에돔 족속은 나라로서 완전히 존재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오랫동안 생각해보고 많은 것을 찾아봤습니다. 그러다 찾은 것은 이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게 멸망을 당했을 때 유다가 가장 약하던 때를 틈타서 에돔은 유다를 공격하고 약탈했습니다. 에돔은 유다와 가장 가까운 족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 나라인 유다가 완전히 망하게 되자 그 틈을 타서 공격하고 약탈을 해갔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대신 재물과 자신의 힘을 의지한 죄는 그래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에돔처럼 형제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면 그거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에돔은 형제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불쌍히 여기기보다 그 틈을 타서 자기 이익을 챙기려고 했기 때문에 완전히 멸하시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유황불로 다 태워서 다시는 회복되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에서 핵심은 이것입니다. 가장 무서운 죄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잘해주는 형제 자매를 어려움 당했을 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5장 7절에 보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 앞에 뭐가 나오냐면요, 핍박을 하는, 자신을 핍박하는 원수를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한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에돔이 유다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약탈한 것은 유다가 에돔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항상 에돔을 무시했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고 에돔은 아니라고 무시했습니다. 그러자 자기를 괴롭히고 유다가 힘이 있을 때 에돔을 계속 괴롭히니까 에돔이 반대로 약해져 있을 때, 유다가 약해져 있을 때 에돔은 유다를 공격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사람들의 관점으로 보면 어떤 겁니까? 보복을 한 거죠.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가장 악한 죄입니다. 그러므로 원수가 어려움을 당해 있을 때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신의 재물과 힘을 의지하는 것보다 훨씬 큰 죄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긍휼히 여긴다는 말은 자신을 핍박하는 원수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원수를 불쌍히 여겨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